안녕하세요. 보베드림입니다. 소개해드릴 차량은 벤츠 S500L입니다. 차량 보시겠습니다. 2015년 5월식으로 20만 1,000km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포메틱 시스템이 적용된 1인 신조 차량입니다. 듀얼 머플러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정비 내역을 보유하고 있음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19인치 휠 타이어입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실내입니다. 스티어링 리모컨과 패드 시프트, 크루즈 컨트롤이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계기판 보시겠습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201,169km 입니다. 블랙박스와 ECM 하이패스 룸밀러 입니다. 센터페시아 보시겠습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카메라, 어라운드 뷰가 적용되어 있으며 편리한 엔진 스타트 버튼입니다. 파노라마 썬루프입니다 뒷좌석입니다. 후속 모니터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트렁크입니다. 지금까지 보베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